이게 왜 더 세게 돌아가지?
내가 오래 전부터 끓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온도랑 이 교반 속도랑 상관이 있을까요?
아니요?
실험을 해봅시다.
그거 보고서 써오세요.
네.
야, 너네 진짜 끔찍하겠다. 너네 맨날 이런 식이야?
어이가 없네.
지난 전기화학 이론편에 이어서 오늘은 실제로 다니엘 전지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아이들과 함께 염다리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NO3 수용액을 2몰 농도 500ml 두 개를 만들 거기 때문에 각각 1몰의 KNO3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몰 질량 자체가 101g/몰이다 보니 1몰을 측량하기 위해서는 101g이나 무게를 달아야 되더라고요. 이게 학교 실험에서 아이들이 직접 뭔가 재서 했던 것을 훨씬 상회하는 숫자다 보니까 지금 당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쌤 계산 실수.
이 말이 안 돼.
<laughs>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않아?
틀려요.
101g이요? 101g 넘는 거 처음 봐요.
500ml에 101g.
응?
그러면 2몰이지.
아는 척하기.
2몰 농도지. 그지 않아? 그럼 101g을 재야 되네. 헬이다. 저거 빈 비커에 물 한 300ml 정도 받아줘. 0점 맞추고 101g 어떻게 다 들어갈라나? 굳었어. 모든 것이 기본 화학. 어?
이번 애들이 화학 욕하던데.
쥐네가 공부 안 해놓고 나를 왜 어이없네.
좀 찔린다.
다 가르쳐줬는데. 맞지? 내 문제 뭐 나오는 거지? 아, 그 증류소 받아야지. 저 기본도 안 된. 됐다. 51. 대충 100 되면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4번 하자. <laughs> 자, 고. 나를 왜 찍어? 이걸 찍어야지. 이거 이제 마그네틱 바거든? 보이니?
네.
이렇게 해야 되나?
오, 이거 통과 때 봤어.
여기에 교반 틀고 하면 이게 돌아오잖아.
오! <laughs>
이게 50이었지 아까.
51.
51. 이거 50. 그러면 이렇게 하면 2몰이네.
와우.
그죠? 대충 2몰. 이것도 50.
우와.
랑 비슷한 느낌인가요?
온도가 좀 얘는 높은 것 같으니까 끕시다.
이게 왜 더 세게 돌아가지?
내가 오래 전부터 끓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온도랑 이 교반 속도랑 상관이 있을까요?
아니요?
실험을 해봅시다.
그거 보고서 써오세요.
네.
야, 너네 진짜 끔찍하겠다. 너네 맨날 이런 식이야?
이런 식.
아니, 난 처음 들어봤는데.
야, 다 세탁 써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너 좋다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이 배은망덕한.
아니, 말 한마디 할 때마다 보고서 나오는 거야.
애들이 오늘 학교 끝나고 뭘 할 건지, 뭘 먹을 건지, 나중에 대학교는 어디 가고 싶은지, 초등학교는 어디 나왔는지, 콘서트를 뭘 보고 싶은지 오만때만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영상으로 자기소개서를 써버려서 오디오를 제끼고 후시 녹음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 일을 줘서 고맙습니다, 학생 여러분. 자, 그래서 앞서 만든 2몰 농도 KNO3 수용액에 아가 파우더, 그러니까 한천가루를 녹일 차례입니다. 50ml당 1g 녹이면 나중에 이쁜 젤리가 만들어진다고 인터넷 어디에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500ml 수용액이니까 10g 정도만 넣어봤는데 이게 뭔가 못 믿어온 거예요. 이 수용액의 점도가 전혀 없더란 말이죠. 그래서 한 5g씩 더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리하면 2몰 농도 KNO3 수용액 500ml에 한천가루 15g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500ml에 15g. 진짜 저어봐 이거. 약간 저으면 느낌이 느껴져.
느낌이 느껴진다고요?
아니, 이렇게 저어봐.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물 저을 때랑 느낌이 달라.
어때?
뭔 말인지 알겠지?
물 풀리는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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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왜 동의를 구해야 되지 내가?
점도가 생겼어요.
색깔이 왜 달라요?
점도가 생겼어. 그지? 여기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어디까지 나와요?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쭉 채울 때까지.
쓰러질 것 같아.
안 쓰러져요. 아니 쓰러져도 이렇게 되잖아.
아, 깨져요.
안 깨져요. 아우, 우리 할머니도 너보다 걱정할 것 같아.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아니, 지금 카메라의 구도 때문에 되게 불편하네. 일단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알겠죠?
네.
자, try. 잘하고 있습니다. 염다리 공장.
이러면 되나?
와, 잘했습니다. 자, 요거를 안에 있는 거 안 쓰러지게 조심히 들어가지고 저쪽 창문가로 옮깁시다.
들라고요? 좀 오반데.
아니, 나 진짜
애들이 근데
뮤지컬 음악을 연주했어.
봐봐, 여기
어.
방이야.
벌써 좀 굳은 거 같지?
뭔가 홍보 작은 팩 너무 보고
네.
오, 저 반대쪽 막 올라온다. 이렇게 하니까.
오.
마리키리도 너무 보고 싶어.
오.
아니, 나
Good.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기도 메타. 자, 그렇게 해서 만든 염다리는 대부분 이렇게 잘 쓰였는데요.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았던 왼쪽 비커에서 만든 염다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꾸로 하면 후루룩 흘러내리게 젤리가 다 완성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염다리를 만들 때 좀 물을 팔팔 끓인 후에 한천가루를 넣고 잘 교반해 준 다음, 그 다음에 유짝 안에 넣고 성형을 해야 단단하게 젤리가 굳어지면서 이제 염다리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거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염다리 만들기 영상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염다리를 실제로 활용해 가지고 다니엘 전지를 아이들과 함께 제작해보고, 저번에 스톱모션으로만 설명을 들었던 염다리의 기능을 한번 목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안 내리지. 다시 꽂아볼래. 반응이 아닌데? 뭔가 와 해야 되는데?